평화, 하나님의 평강이 당신의 삶에 넘쳐나기를. 평화, 하나님의 평강이 당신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은혜, 하나님의 은혜, 은혜, 하나님의 나의 삶 속에, 나의 삶 속에 넘쳐나기를. 은혜, 하나님의 은혜가 나의 삶 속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소망이 우리 가운데, 소망, 하나님의 소망이 나의 삶 속에 넘쳐나기를. 소망, 하나님의 소망이 나의 삶 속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샬롬 중등부 친구들, 오늘은 주기도문의 6번째 간구에 대해서 우리 함께 알아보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게 됩니다. 그 다음날 쪽지 시험을 보는 시험이라면 준비라도 하겠지만 대부분 시험은 코로나와 같이 예상치 못하게 여러분과 저의 삶에 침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그 시험을 이겨낼 능력과 실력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험을 당하지 않더라도, 때론 시험을 당하고 있을 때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간구하면서 이 땅을 살아가야 합니다.
주기도문의 여섯째 기도가 바로 이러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험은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의 신앙을 견고케 하기 위해 시험하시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시험이 사탄이 우리의 신앙을 흔들기 위해 주는 시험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시험은 내가 어떤 신앙을 가지며 살아가고 있는지를 돌아보게 만듭니다. 그러나 그 시험에 대한 반응은 또한 두 가지로 나뉜데요. 순종할 때도 있고 불순종으로 지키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향한 계획과 우리를 향한 사랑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불순종할 때는 우리의 마음으로 회개하는 마음을 허락하셔서 하나님께 다시 나오도록 하게 하시고 자백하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에서 포기하지 않도록, 그 포기하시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더욱더 깨닫게 해주십니다. 둘째로, 사단이 우리의 신앙을 흔들려고 하는 시험이죠. 이 시험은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를 떠나게 만들기 때문에 경계하며 우리가 봐야 되는데요. 안타깝게도 우리의 욕심으로 인해 이 시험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혼의 촉수를 곤두세워서 우리 신앙을 하나님께 늘 맡기며 하나님 앞에서 늘 점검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만나는 어떤 종류의 시험도 우리 자신의 힘으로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시험에 들게 하지 마소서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먼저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라는 간구는 하나님의 법을 거스르도록 하는 유혹을 이기게 해달라는 기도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참된 예배와 순종을 드리기를 소망하는 마음을 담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악에서 구하옵소서라는 간구는 죄와 사망의 법에 얽매이지 않도록 도와달라는 기도일 뿐만 아니라 나아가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며 하나님만으로 만족하며 감사하며 결단하는 그 살겠다는 그 결단을 포함하는 기도의 내용입니다. 한 주간도 우리를 모든 시험에서 승리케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우리 삶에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다음 시간까지 가타이.